쭉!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민수의 영상제작 편집소의 김민수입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에 제가 장난감 리뷰를 할 건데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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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제가 이번에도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의 완구를 준비했습니다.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완구 시리즈 중에서 얻기가 가장 힘든 완구예요. 이름은 토바스피노. 토바스피노는 다른 파워 다이노들과 다르게 가부티라랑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아, 이게 그 다이노포스 설정상으로는 이게 토바스피노가 이게 최초의 파워 다이노래요. 쉽게 말해서 가부티라의 프로토타입이라고 할 수 있죠. 아, 프로토타입이 뭔지는 여기 있는 이 글을 참고하세요. 자, 일단 토바스피노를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외형적인 부분은 육식공룡인 스피노사우루스의 형태를 제대로 나타내고 있어요. 오, 얼굴의 형태도 이렇게 스피노사우루스를 제대로 표현하고 있고요. 여기 지느러미 부분도 제대로 표현돼 있어요. 어, 약간 조금 두껍다는 것만 빼면, 빼면요. 어, 그 밖에는 거의 가부티라랑 똑같습니다. 여기 노란색 꼬리도 그렇고요. 뒤쪽 모습도 가부티라랑 유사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다른 점을 말하자면, 여기 아무래도 그 스피노사우루스이다 보니까 여기 여기 손, 여기 스피노사우루스의 이 손 부분이 이렇게 길게 나와 있어요. 가부티라랑 다르게. 아, 그게 사실 이게 원래 그 스피노스, 이 토바스피노 얻을 때 사실 이 손 부분이 파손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그냥 클레이로 대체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에, 그래도 일단 최소한 똑같이 만들어 놨어요. 어떤가요? 자, 그리고 이제, 이제 토바스피노의 전원을 켤게요. 토바스피노의 전원을 켜려면 여기 가부티라랑 똑같이 여기 있는 스위치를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오, 이렇게 하면은 현재 토바스피노가 전원이 켜진 상태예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에는 이 까만 버튼을 눌러주면, 오, 토바스피노의 울음소리가 나요.
자, 이 상태에서 이 까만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오, 토바스피노의 공격음이 나와요. 오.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키 아이템! 바로 짜잔! 토바스피노의 다이노셀! 네, 자세히 살펴보자면 토바스피노의 다이노셀은 상징번호가 영 번이에요. 영 번. 그리고 여기 토바스피노의 마크가 딱 새겨져 있고 스피노사우루스의 실루엣이 그려져 있어요. 뒤쪽에는 토바스피노라고 영어로 적혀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다이노셀에 브레이브를 넣어줘 볼까요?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고 Brave in! 오! 스피노사우루스의 실루엣이 파란 스피노사우루스로 변했어요. 자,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고 여기 다이노셀을 이렇게 꽂아주면 네, 이렇게 가브린쵸 토바스피노! 라고 하면서 여기 지느러미 부분에서 뭔가 튀어나왔어요. 네, 이건 토바스피노의 부메랑이에요. 부메랑. 자, 여기 이렇게 안에 접혀져 있는 걸 이렇게 안으로 빼주면 진정한 토바스피노의 부메랑이 나왔습니다. 네. 자, 오, 확실히 파워 모드가 전개되니까 꽤 멋지네요. 오. 원래 그 다이노포스 그 본편을 보시면 이게 토바스피노가 그 공룡 모드인 상태에서도 이렇게 부메랑을 날려서 이렇게 던졌어요. 오. 이야, 부메랑 꽤 괜찮은데요. 아, 근데 반대쪽이 긴 게 좀 그렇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토바스피노를 스피노킹으로 변형시켜 볼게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토바스피노도 티라노킹과 똑같다 보니까 이게 합체할 파워다이노가 필요해요. 바로 짜잔! 이건 일곱 번째 파워다이노 안키돈이에요. 네, 안키돈은 안킬로사우루스를 나타내고 있어요. 네, 오, 형태도 꽤 안킬로사우루스랑 비슷하게 나왔어요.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왜냐고요? 안키돈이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려면 짜잔! 빠지면 안 되는 키 아이템! 바로 안키돈의 다이노셀입니다. 네, 상징 번호는 칠 번이고요. 안킬로사우루스의 실루엣이 그려져 있고 안키돈의 마크가 찍혀져 있고요. 뒤쪽에는 안키돈이라고 이렇게 영어로 적혀 있어요. 자, 브레이브를 넣어줘 볼까요? 브레이브 인! 자, 그런 다음에는 여기 안키돈의 입을 이렇게 떡하니 벌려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고 아래쪽에 있는 이 하얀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다이노셀을 이렇게 넣어주면 오! 이렇게 안키돈의 여기 위에 나와있던 부분이 이렇게 전개되면서 꼬리이자 망치 부분이 나왔어요. 쾅! 오! 꽤 멋진데요. 진정한 안킬로사우루스의 모습이 나타났어요. 안키돈. 예. 자, 그런 다음에는 파워다이노 분파키! 네, 분파키는 공룡들 중에서 파키케팔로사우루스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오, 와, 이 머리에 치이면 진짜 아프겠네요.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왜냐고요? 분파키에게도 이 빠질 수 없는 키 아이템! 분파키의 다이노셀입니다. 네, 분파키의 다이노셀은 상징 번호가 팔 번이고 분파키의 마크가 딱 찍혀있고 파키케팔로사우루스의 실루엣이 그려져 있어요. 뒤쪽에는 분파키라고 적혀있고요. 자, 그런 다음엔 브레이브를 넣어줘 볼까요? 브레이브 인! 자, 그런 다음에는 분파키의 입을 이렇게 떡하니 벌려서 다이노셀을 이렇게 꽂아주고 아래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면 여기 오 헬멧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돼요. 안에, 안쪽에서 뭔가 튀어나와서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분파키도 파워 모드가 된 상태입니다. 오, 이 철퇴 분파키한테 완전 딱인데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공룡 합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몸통이 될 토바스피노부터 해볼게요. 토바스피노 같은 경우는 가브티라랑 똑같아서 그 변형 방식이 똑같습니다. 우선은 여기 있는 이 지느러미 부분을 분리시켜주고요. 어, 바로 스피노킹의 얼굴이 나오네요. 이 꼬리 부분을 분리시켜주고, 그런 다음에는 이 다리를 이렇게 구십 도 꺾어주고, 여기 하얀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해주세요. 그 다음엔 또 이렇게 구십 도 꺾고 이, 이 부분을 약간만 이렇게 내려주고 여기 다리 부분과 몸통 부분을 이렇게 구십 도 돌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는 여기 다리 부분에 이 볼록한 부분 있죠? 이 볼록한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자, 그런 다음에는 이렇게 벌려주면 스피노킹의 다리가 돼요. 자, 그런 다음에는 아까 분리시켜 놨었던 이 꼬리 부분 있죠? 이 꼬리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고 안쪽에 있는 스피노킹의 투구를 분리시켜주세요. 그런 다음에는 여기 있는 이 조인트에 맞춰서 이렇게 결합시켜주고 그 다음에는 투구를 여기 머리 위에다 씌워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토바스피노도 합체 준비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안키돈 차례인데요. 안키돈 같은 경우는 합체 방식이 스테고치랑 드릴케라랑 비슷합니다. 이렇게 다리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입을 이렇게 벌려서 이 버튼을 눌러 다이노셀을 분리시켜주고 여기 토바스피노의 이 오른쪽 부분에다가 결합, 합체시켜주세요. 분파키는 파라사곤과 작토르랑 똑같이 하면 돼요. 이 다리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돌려주고 앞발 부분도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입 벌려서 다이노셀 빼주고 토바스피노의 왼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합체시켜주세요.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왜냐고요? 아까 분리시켜놨었던 이 토바스피노의 지느러미 부분이 있죠? 이 지느러미 부분과 부메랑 부분을 이렇게 분리시켜주고 이 노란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고 여기 보시면 뭔가, 뭔가 조인트가 하나 있죠? 이 조인트를 안쪽으로 빼주고 여기 왼쪽 주먹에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부메랑 부분을 여기 안, 여기 오른쪽 주먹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는 이렇게 까만 버튼을 다시 눌러주면 빰빠바밤 빠바바바바 스피노킹 완성! 오, 오, 근데 확실히 모습이 티라노킹이랑 비슷하다 보니까 멋있는 느낌이 꽤 드는데요. 아이고, 이게 부메랑이 좀 쉽게 빠져요.
오, 확실히 그 모습은 티라노킹과 비슷하지만 스피노킹은 왠지 스피노킹의 나름대로 멋있는 느낌이 들어요. 오. 자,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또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오, 확실히 모습이 티라노킹과 비슷하다 보니까 친근감이 좀 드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아, 그리고 이게 토바스피노가 티라노킹과는 다르게 이게 한 가지의 다이노셀만 인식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토바스피노의 다이노셀을 인식한 상태잖아요. 여기서 다, 다른 다이노셀을 넣어볼게요. 자, 이건 가디언즈의 열다섯 번째 다이노셀, 알로메러스의 다이노셀이에요. 상진번호는 십오 번이고 여기 알로메러스의 마크가 딱 찍혀있고 뒤쪽에는 알로메러스라고 영어로 적혀있어요. 브레이브 인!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넣어주면 네, 이렇게 토바스피노라고 그냥 나와요. 아, 참고로 안키돈과 분파키도 이게 티라노킹과 좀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장착해도 가브린쵸 라는 소리가 안 나요. 아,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자, 여기서 스피노킹의 베리에이션 합체만 보여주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안키돈과 분파키를 분리시켜주고요. 자, 파라사곤과 작토르를 다시 가져왔습니다. 네. 자, 우선은 파라사곤을 합체 형태로 바꿔주고 오른쪽 어깨에다가 이렇게 합체시켜주고 작토르도 똑같이 왼쪽 어깨에다가 이렇게 결합시켜주면 짜잔! 스피노킹 웨스턴 완성입니다. 오! 오! 이게 그 스피노킹 웨스턴이 그 다이노포스 크리스마스 대결전 때 딱 한 번만 출연했던 모습입니다. 오, 근데 스피노킹한테도 이렇게 베리에이션 합체가 있으니까 꽤 멋지네요. 오.
네, 구독자 여러분 정말 아쉽습니다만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제가 좀 힘들게 구해온 토바스피노를 이렇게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아, 더 자세히, 더 자세하게 말하자면 스피노킹을 리뷰하게 됐고요. <laughs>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김바!